샬롬, 지구촌 열방을 위해 함께하는 세계 중보기도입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오늘은 아프리카 콩고 민주공화국의 상황을 나누고 기도합니다. 오랜 내전과 빈곤 속에 있는 이 나라에서 2026년 초 25년 만에 최악의 콜레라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1,300명 이상의 의심 환자와 35명 이상의 사망자가 보고됐으며 지난해에는 7만 건 이상의 감염과 2,000명 이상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깨끗한 식수를 사용할 수 있는 비율은 43%에 불과하고 위생시설 이용률은 15%뿐입니다. 여기에 분쟁과 홍수, 의료 부족까지 겹치며 감염 확산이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유엔이 긴급 대응을 시작했지만 더 많은 국제적 지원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이제 이 땅의 생명과 회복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전염병 속에서 고통받는 생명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나는 여호와라 너희를 치료하는 자라 하신 말씀처럼 환자들을 치유하시고 감염 확산이 멈추게 하시며 의료진에게 보호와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무너진 보건환경과 기반시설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란 말씀처럼 국제사회가 신속히 지원하게 하시고 더 이상의 희생을 막아 생명의 길이 열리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전쟁과 질병의 두려움 속에 있는 공동체에 소망을 주옵소서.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하신 말씀처럼 재난 속에서도 믿음과 평안이 지켜지고 이 땅의 회복의 새날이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